친구들 안녕하세요. 박고담 강도사입니다. 오늘도 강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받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가 시작되었으니 우리 귀한 친구들 성경책 가져오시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 준비하시고 함께 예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래, 우리 함께 신앙을 잘 고백했습니다. 자, 오늘의 제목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어, 어떻게 읽는 거죠? 승리는 믿음으로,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시작. 승리는 믿음으로. 승리는 믿음으로. 그래, 그래요. 잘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말씀이에요. 여호수아 육 장 말씀 안에 어떤 말씀이 담겨 있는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함께 찾아보세요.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오케이, 좋았어요. 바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성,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어봤는데 오늘의 말씀을 받기 전에 지난주 말씀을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지난주 말씀 기억납니까? 그림 보면서 기억나죠? 우리 누구요? 여호수아. 누구요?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두 번째 리더가 됐잖아요. 리더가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이끌고 나가야 되는데 그의 마음 가운데 부담감이 있었어요. 왜요? 그 전에 했던 모세라는 지도자가 너무너무 잘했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부담감이 많이 있었고 컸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가, 나아갔던 그 모습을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배웠잖아요. 그리고 또 말씀 어떤 말씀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가나안 땅에 놓, 가기 전에 놓여있는 땅, 물, 아, 사람들이 이 성을 함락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성에 달려들어요. 야, 이 성을 함락해야 돼. 야! 해가지고 첫 번째 성을 옆에 있는 그 성을 딱 점령을 했어. 야, 우리 이제 점령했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넘어가 보니까 어떻게 해요? 벽이 하나 더 있는 거야. 그 전에 있던 그 벽을 이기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고 했는데 그 앞에 보니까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또 하나의 성벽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엄청나게 방어력이 뛰어난 성이었는데 그 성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꽁꽁 닫아가지고 출입하는 조가 없을 정도로 이제 방어력을 엄청나게 꽁꽁꽁꽁 쌓으면서 키워놨다라는 뜻이죠. 이 여리고성을 이기는 것이 쉬운 일일까요? 아니면 어려운 일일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리, 어, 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이야, 우리 하나님 진짜 짱이다. 여리고성에 있는 왕과 용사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에게 넘겨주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허락하셨을까? 궁금하지 않아요? 네. 너희들에게 이 광야에서 수많은 야생마를 내가 준비를 해놨다. 너희가 이 야생마를 타기만 하면 다 길들여질 거야. 이 야생마를, 야생마를 타고 가가지고 기병을 이용하여서 너희가 어떻게 해요? 그 병을 점령하도록 하여라. 아니면 이렇게 성을 부술 수 있는 그 이런 아이디어를 줄 테니까 너희가 이렇게 성을 부수도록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니까 어떻게, 아, 어떻게 말씀하냐 볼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매일매일 성 주위를 한 바퀴씩 돌아라. 육 일 동안. 예? 여리고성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 여리고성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시는데 첫 번째 방법이 아주 아주 재밌어요. 무슨 방법? 매일매일 성 주위를 한 바퀴씩 돌아라. 엥? 여리고성이요, 이렇게 가로는 한 이백 미터 정도 되고요. 저기 저쪽으로 세로는 백 미터 정도 됐대요. 그래서 여리고성은 총 한 육백 미터 정도의 둘레가 된답니다. 최종 길이가 육백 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그 성을 한 바퀴씩 돌으래요. 매일매일. 이렇게 하면 여리고성을 이길 수가 있대요. 근데 한 바퀴씩 돌면 이길 수 있다고? 두 번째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거예요. 일곱 명의 제사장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가라. 언약궤 앞에서 어떻게 해요? 일곱 양각 나팔, 나팔을 들고 일곱 명의 제사장이 나아가라. 예?
총도 아니고 칼도 아니고 양각 나팔을요? 아, 사, 아, 볼게요. 계속 볼게요. 칠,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아라. 예? 일 번 처음에 말했던 한 바퀴씩 돌아가는 것도 되게 그렇게 한데 마지막 날 일곱째 날에는 어떻게 해요? 일곱 번을 돌으라고 말씀하시네요. 신기하네. 알았어. 자, 네, 그 다음 뭐가 있을 거예요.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 때 백성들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불러라. 양각 나팔을 칠, 일곱째 날에 뿌 하고 부는데 그때는 사람들이 와 하고 하래요. 그렇게 하면 이길 수 있대요. <laughs> 자, 다섯 번째. 단 그 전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 된다. 한 바퀴씩 돌 때 아무 말도 없이 침묵하고 돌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여리고성을 이길 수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라 하심에. 여호수아 육 장 오 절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만 하면 여리고성이 무너질 거래요. 성인, 성벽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 그 방어력이 엄청난 그 성이 그렇게 하면 무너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노발대발하면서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어떻게 이겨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이겨요? 이렇게 말했을까요? 어떻게 했나 한번 봅시다. 첫 번째 날이 되었더니 어떻게 해요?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이거는 둘째 날 아침 이야기하는 건데 매번 육 일 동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앞으로 전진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좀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지나간 거 봤죠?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조용조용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여리고성을 한 바퀴를 돌게 됩니다. 돌아와서 자신의 진중으로 와서 자신이 자신이 태어났던, 아, 자신이, 자신이 지금 머물고 있는 텐트로 와가지고 휴식을 취했다고 해요. 둘째 날은 어떻게 했을까요? 똑같이 아침에 일어나서 어떻게 해요? 흉 하고 한 바퀴를 돕니다. 돌 때 말했다고요? 아니요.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셋째 날은 어떻게 해요? 흉 하고 돕니다. 넷째 날은 어떻게 해요? 똑같아요. 돌아, 어, 엄청 빨라졌네. 다섯째 날은요? 또 가요. 여섯째 날도 똑같아요. 한 바퀴씩 돌게 됩니다. 그러면 일곱째 날이 되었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일곱째 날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야, 이때까지는 아침에 일어난 것도 대단한데 새벽에 일어나서 그들이 일찍 일어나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매일매일 한 바퀴씩 돌았던 그 성을 일곱 번을 돕니다. 그리고 일곱 번 돌기를 그날뿐이었더라. 그게 딱 나와 있잖아. 일곱 번은 그때 일곱째 날에만 돌았다라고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성을 주셨느니라. 일곱 나팔, 양각 나팔을 가지고 있는 제사장들이 부는 거예요. 어떻게 불어요? 이렇게.
소리가 안 나서 이상하지만 뿌, 뿌 하고 양각나팔을 붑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외쳐라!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와! 여리고야 무너져라! 와! 자, 우리 친구들 생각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하면 여리고가 무너질까요? 안 무너질까요? 어떻게 해요? 소리 질렀는데 무너져요? 진짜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와! 사람들이 엄청난 함성을 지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돼요? 이 여리고성이 우르르 쾅쾅 하면서 무너져 내립니다. 절대로 이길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여리고성, 이중으로 벽이 되어 있는 그 방어력이 엄청난 그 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그 모습을 통하여 어떻게 해요? 물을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었나요? 칼이었나요? 총이었나요? 활이었나요? 아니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 우리 승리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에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성, 여리고성이 맥없이 쓰러져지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전지 전능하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위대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힘과 능력과 전쟁의 기술로 승리하며 나아갔던 것이 아닌 것 같이 바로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는 그 믿음으로 승리를 쟁취하였던 것 같이 우리 또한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승리는 믿음이다. 믿음으로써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 우리가 있는 학교와 집, 놀이터, 뭐 학원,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곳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뭐라고요? 믿음. 누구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비록 내가 이 내 놓여, 놓여 있는 상황들은 이겨낼 수 없지만 위대하신 하나님은 이겨낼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사람들을 붙여서 이겨낼 줄 믿습니다. 방법을 주실 줄 믿습니다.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참된 승리를 경험할 것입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 죄에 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요? 그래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코로나로 맨날 집에 있고 아니면 학원도 가고 막 혼자 있는 시간들도 많고 그렇잖아요. 그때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능력 더해 주실 때에 우리 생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일 일이 더 많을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늘 승리하시고, 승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 믿으라고요. 확실하게 믿으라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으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귀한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참 많은 죄의 유혹들이 찾아옵니다. 어쩔 때는 그 죄에 지고 말아서 죄를 저지르고 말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확실하게 주님을 믿고 죄로부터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귀한 친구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사랑해.